혹시 자위를 했는데도 정액이 전혀 나오지 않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처음 이런 일이 찾아오면 이제 내 몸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결코 혼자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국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약 세 명 중 한 명은 정액 없이 절정을 맞는 소위 드라이 오르가즘을 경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 고령 남성의 성기능 변화와 오르가즘 형태에 대한 의학계의 관심이 높아지고 관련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정이 더 이상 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는지를 의료적 근거를 바탕으로 쉽게 풀어보려는 것입니다. 사정이 멈췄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새로운 방식의 성적 삶이 시작되는 시점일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의료 현장과 성건강 전문 분야에서 수많은 고령 남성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며 안전하고 누구나 실천 가능한 해결책을 찾아왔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는다면 사정 없이도 만족스러운 절정을 경험하는 방법부터 전립선과 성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생활 습관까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요한 실질적이고 유익한 지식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왜 사정이 어려워지는지 그 원인을 몸의 변화에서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대전에 거주하시는 육십일 세 박진수님, 늘 따뜻한 관심과 지지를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시청자분들이 계시기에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본인의 이름이 소개되길 원하신다면 거주 지역과 함께 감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콘텐츠에서 소개될 수도 있습니다. 사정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단순한 노화로만 볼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의 신체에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다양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특히 정액이 잘 나오지 않거나 오르가즘의 강도가 예전만 못하다는 고민은 특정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남성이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는 몸에 이상이 생긴 것이 아니라 나이에 따라 나타나는 정상적인 변화 중 하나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전립선과 정낭의 기능입니다. 이 두 기관은 사정시 정액을 생성하고 배출하는 핵심 역할을 하지만 육십 세를 넘기면 활동이 서서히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정액의 양이 줄거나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분비도 나이와 함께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 호르몬은 성욕, 성적 반응, 사정 타이밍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분비량이 줄면 성적 흥분도와 오르가즘 강도 역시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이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류가 원활하지 않게 되면 음경이나 골반 주변 신경이 충분히 활성화되지 못해 사정 반사가 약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의 한 대학병원 비뇨기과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남성의 약 삼십팔 퍼센트가 지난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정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기능 저하가 아니라 몸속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 사정이 어려워지는 것은 내 잘못이 아니라 이제 몸을 조금 더 돌봐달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그 신호에 귀 기울이고 내 몸의 리듬에 맞는 새로운 방식으로 스스로를 보살필 시기입니다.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될 경우 신체에 어떤 위험이 생길 수 있는지를 의학적인 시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정이 되지 않는 일이 자주 일어난다고 해서 그럴 수도 있지라며 안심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인 쾌감의 문제를 넘어 우리 몸 내부에 보이지 않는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부분은 정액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체내에 머무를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입니다. 사정은 단순히 성행위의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오래된 정자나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정화작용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전립선이나 정낭에 폐물이 쌓이기 쉬워지고 이로 인해 만성염증이나 전립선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한국비뇨기과학회 보고에 따르면 사정 빈도가 극단적으로 적은 고령 남성일수록 전립선 기능 저하를 경험할 확률이 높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사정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써 생기는 정신적 영향입니다. 성적 해소가 어려워지면 심리적 만족감이 떨어지고 불면이나 무기력, 일상 의욕 저하와 같은 정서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즉, 사정이 어려운 상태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기보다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이고 관리와 이해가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랜 기간 사정이 되지 않는 상태가 이어지면 어차피 안 나오니까 라는 생각에 자위행위를 아예 피하게 되고 이로 인해 골반저근이나 성기능 관련 신경활동이 점점 둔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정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영원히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무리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쾌감을 느끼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이 이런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을까요? 많은 남성이 자기도 모르게 반복하는 위험한 패턴 중 하나가 어차피 사정은 안 되니까라는 생각으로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용 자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무심한 습관이 오히려 성기능 저하의 숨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민감도가 떨어졌다고 느끼면서 자극을 더 세게 주려는 경향이 생기는데, 이 과정에서 음경을 과도하게 강하게 쥐거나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자극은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거나 반대로 무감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은 음경 고유의 섬세한 감각을 무디게 하고 골반저근의 만성 긴장을 유발해 성기능 전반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골반저근은 사정시 중요한 수축 운동을 담당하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된 상태가 지속되면 오히려 사정 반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여기에 빨리 끝내야겠다는 조급함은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성적 쾌감은 신체가 이완된 상태에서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데, 짧은 시간 안에 서둘러 자극을 끝내려는 습관이 반복되면 성적 흥분에 둔감해지고 결국 오르가즘 자체도 느끼기 어려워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본 고령 비뇨기학 세미나에서도 고령자의 자위 행위의 질이 저하되면서 성기능 장애의 원인이 된다는 분석이 제기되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결과만 바라보기보다 과정 자체를 느긋하게 즐기는 태도입니다. 시간에 쫓기지 않고 천천히 자신의 몸과 마주하며 감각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나이든 지금 반드시 필요한 성적 접근 방식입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사정이 어렵더라도 몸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충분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구체적인 자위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강한 자극이나 조급한 접근은 오히려 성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정이 쉽지 않은 고령 남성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슬로우 터치 기법입니다. 이는 빠른 자극 대신 천천히 감각을 끌어올리는 방식으로 음경에 직접 자극을 주기 전에 허벅, 하복부, 회음부 주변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긴장을 풀고 감각을 깨우는 접근입니다. 이러한 간접 자극은 신경을 서서히 활성화시키며 사정이 되지 않더라도 성적인 만족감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핵심은 빠른 쾌감을 추구하기보다 감각이 깨어나는 과정을 즐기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복식 호흡을 이용한 골반저근 이완법입니다. 자위를 시작하기 전에 깊은 호흡을 열 번 정도 반복하며 복부와 항문 주변의 긴장을 의식적으로 풀어주는 것이며, 특히 숨을 내쉴 때 복부와 골반저근이 부드럽게 풀어지도록 하면 사정을 방해하던 과도한 긴장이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이 방법은 다수의 비뇨기과 전문의들도 권장하며 육십 대 이상 남성에게 특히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온열 자극요법으로 목욕 후 따뜻한 수건을 항문과 고환 사이의 회음부에 가볍게 덮어주는 방식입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이며 온열 자극은 해당 부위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 반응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드라이 오르가즘으로 고민하는 이들에게 감각 회복의 자연스러운 접근으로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모두 강한 자극을 줄이는 대신 감각을 깨우고 몸을 이완시키는 데 중점을 둔 방식으로 고령자의 신체와 감정에 더 적합한 접근입니다. 무엇보다 성적 만족이 단순한 행위의 끝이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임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 이러한 습관을 자연스럽게 일상에 포함시키면 심리적 안정과 수면의 질 향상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방법들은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잊고 지냈던 성적 감각을 서서히 되살리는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실제로 대전시에 거주하는 칠십 세 이정우 씨는 이를 꾸준히 실천한 결과 사정이 되지 않아도 마음 깊은 곳에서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깨어난 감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전립선과 정낭의 건강을 지켜주는 자연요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성적 쾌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자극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그 감각의 근간이 되는 신체 기관, 즉 전립선과 정낭을 근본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번 내용에서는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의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자연 치유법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전립선 마사지의 경우 일부에서는 이를 통해 성기능이 회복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으나 실제로 가벼운 자극은 혈류 개선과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방법으로 무리한 자극을 하면 오히려 염증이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전문 지도 없이 무턱대고 시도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보다 안전하고 일상에 쉽게 녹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혈류를 촉진하는 골반 스트레칭입니다. 전립선과 정낭은 골반 깊숙한 곳에 위치하며 이 부위의 유연성과 혈류 상태는 기능과 직결됩니다. 추천하는 동작은 무릎을 꿇고 앉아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형태의 골반 전방 스트레칭으로 하루 단 삼 분만 꾸준히 해도 골반 내 정맥 혈류가 개선되고 정액 생성 환경이 안정됩니다. 이 스트레칭은 성기능뿐 아니라 허리 통증 완화, 배뇨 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두 가지 건강 문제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유익한 습관입니다. 또 다른 간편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온욕요법입니다. 특히 잠자기 전 무릎 아래까지 따뜻한 물에 담그는 무릎 아래 온욕은 하체 혈류를 크게 개선하고 전립선으로 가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골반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 전기찜질기나 따뜻한 방석을 의자에 올려 사용하면 정낭과 전립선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대구에 거주하는 팔십 세 김남호 씨는 이 방법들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실천한 결과 정액의 양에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오르가즘의 감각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접근하는 방식이야말로 성기능 회복을 위한 가장 혁신적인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식습관을 통해 이 문제에 보다 구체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신체 내부에서부터 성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전립선과 정액의 건강을 지키고 정액 생성을 돕는 특정 영양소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의식적으로 챙겨야 합니다. 그중 핵심이 되는 세 가지 영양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연입니다. 아연은 정액 생성에 반드시 필요한 미네랄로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부족하면 정액의 양이 줄어들 뿐 아니라 성욕 저하와 호르몬 불균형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 남성은 육류나 해산물 섭취가 적어 아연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굴, 쇠고기, 호박씨, 나토, 청국장 등이 좋은 공급원이며 나토에 파와 계란을 곁들이면 흡수율이 높아져 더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아르기닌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원활히 해주는 아미노산으로 전립선과 신경 주변의 혈액 흐름이 좋아지면 성적 자극에 대한 반응이 민감해지고 오르가슴의 깊이도 커집니다. 닭고기, 두부, 콩, 현미, 호두 등이 풍부한 공급원이며 균형 있게 섭취하면 성적 만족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음식은 단순한 에너지원이 아니라 몸속에서 조용히 작동하는 강력한 성기능 회복의 조력자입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세포 노화를 막는 항산화 비타민이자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전립선과 정액의 노화를 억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생식기 기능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보카도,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 오일 등이 좋은 공급원이며 아침에 올리브 오일을 뿌린 샐러드나 아몬드를 곁들인 요거트를 습관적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칠십 대 김정수 씨는 이런 식단을 실천한 뒤 정액량이 늘고 밤의 불편함도 줄었다고 말합니다. 식사는 단순한 영양 섭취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몸을 바꾸는 힘입니다. 이제 호르몬 균형과 자연스러운 테스토스테론 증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사정, 메커니즘뿐 아니라 성욕, 근력, 심리적 안정에도 깊이 관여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분비량이 줄어들기에 일상에서의 관리가 필수입니다. 그 첫걸음은 수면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의 약 칠십 퍼센트는 밤에 자는 동안 생성되므로 수면 질이 낮거나 깊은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테스토스테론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고 강력한 방법이 잘 자는 것입니다. 특히 깊은 논렘 수면 상태에서 가장 활발히 분비되므로 최소 육, 칠 시간 이상 끊김없는 숙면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 늦은 밤 카페인 섭취, 불규칙한 취침 시간 같은 습관은 먼저 개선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만으로도 호르몬 균형이 나아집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아침 햇살을 받는 것입니다. 아침 햇빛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좋게 하고 밤이 되면 이를 멜라토닌으로 전환시켜 깊은 숙면을 돕습니다. 이는 다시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자극합니다. 아침에 십, 십오 분 정도 밖에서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오전 햇빛은 뇌와 몸을 남성 모드로 전환시켜 하루의 리듬을 올바르게 시작하게 합니다. 가벼운 운동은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하체를 중심으로 한 스쿼트나 걷기 운동은 골반 주변 혈류를 개선해 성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적당한 근육 자극은 몸에 호르몬을 만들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 꾸준한 자극이 자연스러운 분비를 유도합니다. 주 삼 회. 한 번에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하므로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이 안정될 수 있도록 일상 속에서 소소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하나씩 쌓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들은 특별한 장비나 약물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으로 매일의 작은 노력이 테스토스테론 회복을 돕고 사정 기능과 성욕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으로는 단순히 사정 여부보다 더 중요한 쾌감의 질을 높이기 위한 뇌와 신경의 활용법입니다. 사정이 어려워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성적 즐거움이 줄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오르가슴과 만족감의 상당 부분은 몸이 아닌 뇌와 신경작용에서 비롯됩니다. 즉, 사정이 없어도 뇌와 신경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충분히 깊은 성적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성적 흥분과 절정의 순간에는 옥시토신, 도파민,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며 이는 육체적 자극뿐 아니라 심리적 이완과 풍부한 상상력으로도 촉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근 채 깊고 느린 호흡을 반복하면 옥시토신 분비가 촉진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이런 이완 상태를 자위 시간에 활용하면 사정이 없어도 충분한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떻게 자극하느냐보다 어떻게 느끼고 집중하느냐입니다. 몸을 편안히 풀고 감각 하나하나에 천천히 몰입하는 것이 지금 나이에 맞는 가장 건강하고 깊이 있는 성적 접근일 수 있습니다. 이미지와 호흡을 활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눈을 감고 과거의 성적 기억이나 따뜻했던 접촉의 순간을 떠올리면 그 기억만으로도 흥분이 재현되고 신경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깊고 느긋한 호흡을 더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뇌와 몸이 자극을 더 잘 받아들입니다. 결과보다 과정의 여유를 즐기는 태도 역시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것은 성과가 아니라 그 과정을 얼마나 풍요롭게 경험하느냐입니다. 오직 사정이라는 목표에 집착하면 긴장이 생겨 쾌감이 멀어질 수 있으므로 손끝의 감촉, 호흡의 흐름, 마음의 잔잔함 같은 감각을 천천히 음미하는 것이 새로운 만족의 열쇠가 됩니다. 쾌감은 나이와 관계없이 내가 느끼는 감정이며 뇌의 쓰임새는 의식과 선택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의식과 실천을 억지스럽지 않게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는 세 가지 습관을 소개합니다. 사정이 없어도 충분한 만족을 얻으려면 일시적인 방법보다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들이 몸과 마음을 새롭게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첫 번째는 회음부 스트레칭입니다. 회음부는 음경과 항문 사이에 위치하며 전립선과 사정 반사에 관여하는 주요 신경이 밀집한 부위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운 뒤 양 무릎을 양옆으로 천천히 눕히듯 벌려 회음부를 이완시키는 자세를 오 분간 유지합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골반 내부 혈류가 개선되어 사정 기능과 성적 감각의 민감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호흡과 골반 이완을 위한 자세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긴장을 풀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편 채 깊은 호흡을 반복하며 골반을 앞뒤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이 동작은 자연스럽게 골반 근육을 자극해 무리 없이 활성화시켜줍니다. 이 과정을 매일 밤 자기 전에 반복하면 성적인 감각을 느끼기 위한 몸의 준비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는 사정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자위를 주 일 회 이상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위를 단순히 사정을 위한 행위로만 생각하지만 목표 없이 감각 그 자체를 즐기는 시간으로 바꾸면 오히려 훨씬 깊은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정을 강박처럼 여기기보다 감각을 음미하고 몸과 마음의 반응을 알아차리는 훈련처럼 접근해 보십시오. 이 세 가지 습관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으며 성기능 회복과 심리적 안정 모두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일상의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쾌감을 느끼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감각이 내 몸과 뇌에 편안하고 즐거운 경험임을 다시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신경은 자연스럽게 활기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설령 사정이 되지 않더라도 성적인 만족도는 충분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작고 섬세한 습관들이야말로 나이로 인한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이고 흔들림 없는 성적 기반을 다지는 핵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앞으로의 삶에서 성의 기쁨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깊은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는 예전 같지 않으니 성적인 건 신경 쓰지 말자. 그 시절은 이미 지나갔어. 하고 스스로 선을 그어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 그것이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의 기쁨은 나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마주하는 태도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성적 기능이 줄어들었어도, 쾌감의 형태가 바뀌었어도 지금의 나와 차분히 마주하며 하루하루를 정성껏 살아간다면 성은 단순한 행위를 넘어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넘게 수많은 고령 남성들과 마주하며 이 문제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더 깊은 쾌감과 더 큰 행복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성은 누군가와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정이 되는지 단단한지 같은 눈에 보이는 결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나만의 편안함과 만족감을 내 안에서 천천히 찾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누구보다 자신에게 솔직하고 따뜻한 시선으로 성과 마주해 보십시오. 그곳엔 분명 당신만의 새로운 기쁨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까지의 인생을 함께 걸어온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제부터는 그 몸을 조금 더 다정하게, 애정을 담아 돌봐주세요. 그렇게 하면 나이라는 숫자에 상관없이 성은 언제든 다시 당신에게 에너지와 활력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여러분을 위해 의미 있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당신이 사는 지역이나 오늘 느낀 생각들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의 나날들이 더욱 따뜻하고 충만하시길 바랍니다.